바로 노블레스와 킹콩, 킹콩과 노블레스의 경기가 확정이 됐습니다. 야차가 편해요? 노블레스가 편해요? 이렇게 물어봤어요. 그랬더니 어, 노블레스 선수가 조금 더 까다롭긴 할 것 같다. 이제 뭐 그렇게 얘기를 하더라고요. 근데 서로가 진짜 노블레스 펀치 걸리면 킹콩도 가는 거고 킹콩 펀치 걸리면 노블레스도 가요. 이번에 과연 노블레스를 상대로도 어, 증명을 할 수 있을 것인가에 대해서 팬들은 기대도 하고 있고 걱정도 하고 있고 물음표도 던지고 있는 상황입니다. 안녕하세요. 홍캐티비 구독자 여러분, 홍캐 홍석현입니다. 반갑습니다. 앉아서 인사하는 거 너무 싸가지 없나? 안녕하십니까? 한번 예의 바른 척 해봤습니다. 자, 아, 이제 이 블랙컴뱃 십오 파라벨룸, 아 정말 지금 많은 관심과 어떤 그런 기대 속에서 대진들이 하나씩 하나씩 올라오고 있습니다. 공개가 되고 있죠? 바로 노블레스와 킹콩, 킹콩과 노블레스의 경기가 확정이 됐습니다. 제가 그래서 이 킹콩 오일학 선수를 잠깐 볼 일이 있어가지고 어, 만나갔을 때 얘기를 좀 해봤어요. 물어봤어요, 살짝. 킹콩 선수 혹시 야차가 편해요? 노블레스가 편해요? 이렇게 물어봤어요. 그랬더니 아, 뭐 저는 뭐 둘 다 상관없습니다 이러는 거예요. 그래서 아이, 그래도 더 편한 상대가 있을 거 아니야 했더니 어, 노블레스 선수가 조금 더 까다롭긴 할 것 같다. 이제 뭐 그렇게 얘기를 하더라고요. 여기서 우리가 알 수 있는 건 야차 선수와 노블레스가 어느 정도 이제 일맥상통한 스타일을 가지고 있다. 근데 어, 야차에서 grappling을 조금 더 겸비한 스타일의 선수가 노블레스라고 좀 생각이 듭니다. 어, 아마 이 킹콩 선수와의 경기에서는 둘 중에 한 명은 자고 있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드는 경기입니다. 여러분도 이 킹콩과 노블레스 경기 정말 기대가 되지 않으신가요? 음. 아, 지난번에 제가 뭐 코리안 갱스터랑 노블레스가 붙으면 뭐 누가 이길까 뭐 이런 관련된 예상 매치업을 올렸잖아요. 그때 뭐 댓글 보니까 뭐 주인장 감다 뒤졌다, 뭐 타이밍이 뭐 왜 이러냐, 왜 어그로 끄냐, 막 이런 댓글들이 난무했던 걸로 제가 알고 있는데, 사실 그냥 예상 매치업 어떻게 될까? 그냥 그냥 궁금증에서 출발했던 거예요. 뭐 감이 뒤졌다고 하시면 뭐 감, 예. 근데 그냥 무작정 올린 건 아니고 이제 노블레스가 블랙컴뱃 십오 파라벨룸에 출전하는 걸 알고 있기 때문에 그래서 한번 이렇게 싹 이렇게 좀 이렇게 좀 맛 좀 본 거예요. 뭐 여러 가지 이유가 있지만 그런 이유도 있었다. 이제 이런 점들을 이제는 좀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고, 이제 킹콩은 이천이 년생입니다. 아, 이천이 년생. 뭐 저랑 뭐 한 살밖에 차이 안 나는데, 예, 한일 월드컵이 또 개최됐던 해이기도 했죠. 그 뜨거운 해에 태어났던 킹콩 선수고 대한민국을 대표하는 유망주라고 소개를 드릴 수 있는 선수입니다. 타격이나 그 순간적인 폭발력을 또 장착하고 있는 선수잖아요. 그리고 지금도 이제 커리어를 쌓아 나아가고 있고 경험을 바탕으로 더 높이 도약할 수 있는 선수 임에는 틀림없는 것 같은데, 이번에 과연 노블레스를 상대로도 어, 증명을 할 수 있을 것인가에 대해서 팬들은 기대도 하고 있고 걱정도 하고 있고 물음표도 던지고 있는 상황입니다. 킹콩 선수는 오 승 이 패의 전적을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케이오 승리 한 번, submission 승리 한 번, 그리고 판정 승리 세 번을 기록을 하고 있는 킹콩 선수고, 뭐 이게 전적만 보더라도 일 케이오 일 서브 삼 판정, 삼 라운드 다 뛸 수 있는 선수구나, 체력 되는구나, 그리고 어, 케이오도 할 줄 알고 submission도 할 줄 아는구나. 물론 뭐 이 데이터나 표본이 많은 건 아니지만 타격이면 타격, 뭐 grappling이면 grappling, 어쨌든 뭐 이런 하이브리드성의 스타일을 좀 구사하고 있는 또 잘하는 젊은 파이터 킹콩. 이 킹콩이 이번 블랙컴뱃 십오 넘버링 대회에서 어떤 경기를 보여주게 될지 기대가 되고요. 그리고 킹콩의 상대 노블레스입니다. 노블레스 이름이 밀슨 카스트로. 어, 이 노블레스 선수를 블랙컴뱃 십사 그때 그 프로모션 영상을 촬영하면서 옆에서 제가 같이 이제 밥 먹는 것도 찍고 밥도 먹고 막 대화도 하고 막 이런 시간들이 있었어요. 근데 그때 제가 이 노블레스 선수에 대해서 좀 느꼈던 게, 아, 엄청 순박하고 착하구나, 엄청 잘 먹는구나, 그리고 한국 음식을 엄청 좋아하는구나 라는 걸 느꼈지만 그 뒤로 보이지 않는 그의 내면 있잖아요. 순하고 절박함 뒤에 칼이 있다. 얘라고 해도 되죠? 구십삼 년생 동생이니까. 얘는 칼이 있다. 막 뭐 배신하고 막 통수치고 이런 게 아니라 본인의 커리어에 대한 자부심, 그리고 더 올라갈 수 있는 그런 확신, 어, 그런 게 좀 있는 것 같아요. 노블레스가 또 블랙컴뱃을 엄청 사랑하고 또 한국 팬분들이나 블랙컴뱃 팬분들을 또 엄청 좋아하는 걸 느끼기 때문에 그 갓파더 게임을 통해서 이 블랙컴뱃 무대로 잘 넘어왔고, 아, 잘 녹아들어가고 있구나 라는 거를 매번 느끼기도 합니다. 그리고 노블레스가 또 독서를 정말 잘하잖아요.
Na frente da família dele, na frente dos amigos dele.
그래서 그런 trash talking이나 예측 불허의 모습들이 있기 때문에 아마 더 다양한 다채로운 매력들을 블랙컴뱃 세계관 안에서 보여줄 수 있는 선수이지 않을까 하는 생각도 들고 기대도 되는 선수 중에 한 명이라고 생각합니다. 자, 이제 노블레스랑 타노스를 같이 이제 <laughs> 엮어서 얘기를 안 할 수가 없는데, 타노스가 미들급, 그리고 노블레스는 웰터급이에요. 그래서 어쨌든 두 선수, 타노스도 노블레스도 두 체급 챔피언을 목표로 하고 있거든요. 이렇게 되면 노블레스는 웰터급이라서 위체급으로 가면 미들급 타노스를 만나게 되고, 타노스는 아래체급 웰터급으로 내려가게 되면 노블레스를 만나기 때문에 서로 역으로 가야 돼요. 타노스는 미들급 먹고 중량급 먹고 싶어 하는 거고요. 그리고 노블레스는 웰터급에서 라이트급을 먹고 싶어 하는 겁니다. 모르죠. 뭐 노블레스가 월장하거나 아니면 타노스가 아래로 내려와서 붙을 수도 있는데 뭐 그건 모르는 거니까, 일단은 서로가 친하고 같은 브라질 출신이기 때문에 두 체급 챔피언을 하고 싶고, 그렇다고 해서 내가 노블레스를 먹을 수는 없고, 그렇다고 해서 내가 타노스를 먹을 수는 없으니 이런 방향으로 가는 게 좋지 않을까 하는 그런 방향성에 대해서도 고민을 좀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노블레스 십구 승 육 패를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어우, 승률 좋죠. 이십오 전을 뛰었고 이번 블랙컴뱃 십오 무대를 뛰게 되면 이십육 전째 뛰게 되는 겁니다. 어우, 경험이 엄청 많은 거죠. 케이오 승리는 다섯 번, Submission 승리 여섯 번, 판정 승리 여덟 번입니다. 물론 뭐 판정이 여덟 번으로 가장 많긴 합니다만 그만큼 체력전으로 갔을 때 준비가 되어 있는 선수다. 그리고 케이오 승리랑 submission 승리 합치면 열한 번이에요. 와, 피니시 게임 열한 번인데 적재적소에 내가 원하는 그림을 그려낼 수 있는 선수구나 라는 점도 알 수 있습니다. 타격으로 봤을 때도 분명히 끝낼 수 있는 능력이 있는 거고, 그리고 또 브라질 출신이잖아요. 또 submission에 대해서도 이해도도 높고 숙련도도 높은 선수임에는 틀림없습니다. 블랙컴뱃 십사 엔드게임에서도 블랙리스트 박찬솔 선수를 상대로도 진짜 압도하는 경기력을 보여줬고 결국엔 또 피니시 시켰잖아요. 그런 점들을 토대로 봤을 때 어쨌든 블랙컴뱃 십사 무대에서 확실하게 증명을 했다. 아, 이런 점을 좀 알 수 있는 것 같고, 변수가 좀 여러 가지가 있죠. 제 개인적으로 생각이 드는 뭐 자잘자잘한 변수들, 어, 지금 당장 딱 생각이 나는 건 킹콩 선수는 인스파이어 아레나에서 안 뛰어봤다. 요것도 저는 조금 변수가 될 것 같아요. 거기가 엄청 크고 진짜 웅장하거든요. 그래서 좀 어, 그거 하나 좀 변수가 될 것 같고, 전적이나 경험이 노블레스보다 적다. 근데 서로가 진짜 노블레스 펀치 걸리면 킹콩도 가는 거고, 킹콩 펀치 걸리면 노블레스도 가요. 그래서 어쨌든 뭐 그런 전제 하에 이제 이런 변수들이 트랩으로 깔려 있다 아, 라고 생각이 들고, 킹콩이 키가 더 작고 리치도 더 짧지만 노블레스가 생각하는 그 박자나 템포보다 더 빠르게 딱딱딱 들어올 수 있어요. 야차 선수랑 그 한중 오디션 때도 그냥 정면에서 먹고 빡 끝내잖아요. 엄청 폭발적인 그런 경기력을 보여줄 수 있는 킹콩이다 보니까 케이지를 등 뒤에 두게 된다면 어, 킹콩 선수가 분명히 끝낼 수 있는 그림이 나올 수도 있을 것 같다. 아, 이제 그런 생각이 들고, 과연 이 킹콩 선수의 펀치, 그 유효타나 그 클린 히트를 허용을 했을 때 회복을 할 수 있을 것인가, 그 부분도 좀 주안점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어쨌든 킹콩이랑 노블레스, 저만 그렇게 생각하는 게 아니라 아마 많은 팬분들도 아, 둘 중에 한 명 걸리면 가겠다, 아, 이거 무조건 좀 케이오 나겠다 라고 생각을 하시지 않을까 싶습니다. 자, 아, 뭐 어쨌든 이렇게 이제 킹콩 선수랑 노블레스 선수 관련해서 좀 간략하게 이야기를 좀 다뤄봤습니다. 음, 킹콩, 노블레스 어쨌든 뭐 블랙컴뱃에서 인지도도 있고 또 웰터급 체급에서 미들급 체급에서 어, 좋은 경기력이나 퍼포먼스를 보여주고 있는 선수들의 경기다 보니까 벌써부터 좀 많은 관심을 받고 있는 것 같은데, 되게 여러 가지 구도예요. 뭐 타노스도 얽혀 있고 화이트베어 선수도 있고 뭐 야차 선수도 있고 이제 뭐 새로운 또 영입생들도 이제 계속 생겨날 거니까 어, 더 다채로운 중량급 체급 블랙컴뱃 세계관이 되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듭니다. 어, 여러분들은 과연 누가 어떻게 이길 것인지, 여러분들은 어떤 그림을 그리고 계시는지 저는 궁금합니다. 댓글로 많이 남겨주시고 의견도 남겨주시면 이제 또 다가오는 블랙컴뱃 어, 넘버링 소식들 가지고 영상으로 찾아뵐 테니까요. 앞으로도 더 재미있게 제 영상 봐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꼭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무료인 거 아시죠? 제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